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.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의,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대 모든 대의 사람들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시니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이 말을 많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 명이나 되더라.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. 할렐루야. 이 시간 미국에 계시면서 저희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는 우리 김정은 목사님 나오셔서 동영상으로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. 나오실 때 할렐루야 환영하겠습니다. 할렐루야!